여러분들의 길을 가세요.
뭐가? 얘.
선생님도 대치동 메가스터디 출신이잖아요. 거기 다녔잖아요. 거기는 지금 난리나. 진짜 장난 전쟁이야, 전쟁. 선생님 때도 그랬, 그랬는데.
<laughs> 그러면 쥐나는 거 아니야?
자, 일단은 봅시다.
쥐나는 거 아니야?
어, 일단은 마음에서 훌훌 털어버리고 여러분들의 길이 아니야. 그치? 주은이 미련 있어요? 어, 그냥 홀, 여러분들의 길이 아닌데 뭐 이렇게 신경을 써. 그치?
그치, 그걸 신경 쓸
응, 길이 아니야. 오케이.
너 집에 안 가냐?
응?
야, 너 오늘 안 온다 그러던데? 아, 그랬어?
자, 보세요. 일단 근데 확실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단어력이 좀 진짜 좀 형편없는 건 맞아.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했었으면 좋겠어요. 단어력이 너무 그지 같아, 진짜.
네, 근데 con, con, coincide 그거 뭐예요?
최악이야.
Coincide?
우연, 우연.
뭐야?
우연.
나 그거 맞았어.
나도 나도 그거 맞았어.
Coincidence, 우연.
나도 그거 맞았어.
유후. 그게 뭐야?
우연.
그 낱말 그 옳지 낱말 옳지 않은 거, 그러니까 사십일, 사십이, 사십이.
네. 또 겹쳐 답이 그거잖아. 오 번.
자, 일단 봅시다. 항상 단어력. 어쨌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신 다 끝났어. 칠월 달 끝나고 한 달 정도 좀 푹 쉬고 한 팔월 중순부터 이제 십일월 중순까지 이제 정시 준비를 하겠죠? 최저가 필요한, 요즘 선율이는 최저 해가지고 서강대, 서울대 갈 거잖아. 그럼 최저 해야 되는데 지금 점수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죽어야 돼.
영어도 하지 말고.
죽어라 해야 돼.
단어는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외워두면 되잖아요. 적어도 수능 특강에 있는 단어는 다 알면 좋지 않을까? 어쨌든 연계니까. 그래서 선율이 이 단어 뜻이 뭐예요?
쌤, 근데 오버랩 나왔어요.
어, 겹치는 거? 그래, 겹친다니까.
네.
알겠어. 선율이 이 단어 뭐야?
오버랩.
음,
몰라. 카톡 안 나와.
어, 밑에 해석 보고 있어요?
네.
<laughs> 바로 나와야지.
삼, 이?
어?
삼, 이?
뭐예요?
암시 암시.
암시, 함축, 의미 이런 거잖아. 그쵸? 어떤 암시나 함축적 의미죠. 뭐에? 기대 이론에.
아, 하기 싫다.
기대 이론에 이거는 is that 이하입니다. 여기서부터 음, 봅시다. 자, 근데 여기서 even though가 나왔으니까 that절에 부사절이 삽입된 거예요. that절에 부사절이 삽입됐습니다. 자, 비록 모든 학생들이 뭐 해야 된다? should have, 가져야 해요. 뭐를? 기회를. 근데 무슨 기회? To be 어, rewarded네. 보상을 받아야 할 기회를 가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근데 전제 조건이 뭐예요? 만약 그들이 do their best, 그들의 최선을 다한다면. 이렇게 부사절이네.
부사절이죠. 자, 그러면 that절의 주어는 여기서부터 주어고 얘가 동사겠네. 뭐 어디서 닫히면 될까요? 여기서 명사절은 닫히면 되고, 맞죠? 자, 그러면 결국은 even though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다? 갖다 버려라. 우리가 필요한 거는 얘부터 읽으면 되겠죠? 자, 학생들은 should have 가져야 합니다. 근데 앞에 no가 왔으니까 뭐야? 가져서는 안 돼요 라는 거네. 부정을 해줍시다. 가져서는 안 돼. 뭐를? 이 쉬운 시간을 가져서는 안 돼. 뭐 하는 데 있어서? 성취하는 데 있어서. 뭐를? 최대치의 보상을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최대치의 보상을 갖는 데 있어서 학생들이 너무 쉽게 갖잖아요. 그럼 안 된다라는 거야. 좀 고생 좀 해봐야 된다라는 거지. 그쵸? 여기서 일단은 ing는 우리가 그거 생각하면 돼요. have difficulty ing, have trouble ing 뭐야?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갖다 라는 뜻 알죠? 그랑 똑같다 비- 보면 돼요. 뭐뭐 하는데 뭐 쉬, 쉬운 시간을, 쉬운 시기를 갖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어? 어, 이거 생각, 어?
쌤, 오늘 이거 두 개 하고 모의고사 풀으시죠.
여러분들 모의고사 필요 없잖아 지금.
아니, 궁금해서.
아, 왜?
음. 아, 태종고는 요게 시험 범위긴 하거든? 태종고만 해주는데 광남고는 시간 아깝지 않아?
네. 그럼 수업 안 나가면 안 돼, 두 개 하고.
음. 뭐?
그건 좋아.
안 돼. 일단은 두 개 하고 조금 쉬는 시간 줄게요. 여러분들 많이 힘드니까. 알겠지? 어, 우리 적어도 오늘 어 <laughs> 일단은 일단 봅시다.
한 한 시간 쉬고.
어, 일단 최대한 빨리 나가는 게 좋아. 알지?
몇 개 남았어요?
태종고 봐. 얼마나 불쌍해. 이거 시험 범위야. 심지어 저번 달에 본 오모 있지. 오모도 시험 범위야. 근데 문제가 뭐야? 아직 시험 범위 알려주지도 않았어 걔네. 오모조차도. 그리고 얘는 요번에 이거 나왔잖아. 기출문제 나오겠어? 기출도 없어 이거. 얼마나 불쌍해.
쌤, 저희 몇 개 남았어요?
우리 얼마 안 남았어.
한 다섯 개?
진짜 얼마 한 이거까지 하면 다섯 개 남나? 음, 걔네 사십 몇 지문이잖아 또.
음.
얼마나 슬퍼. 알겠지? 어, 안타깝잖아 애들이. 안쓰러워하고 우리는 좀 쉽게 쉽게 갑시다. 자, 어쨌든 간에 이거 ing 쓰시면 됩니다. 누구 생각해라? Have difficulty ing, have trouble ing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여기다 여기다 써놔 그냥. 여기다가 have difficulty ing 떠올려라.
아, 너무 적당히 하네.
알겠죠? 최대치의 보상. 자, 여기서 그러면 키워드는 뭐겠어? 보상이겠네요. 그쵸? 자, 이러한 원리는 이러한 원리는 뭐가 된다? violated, 위반이 되어집니다. 뭐에 위반이 되어지느냐? 어떤 전통적인 grading practice에 의해서 위반된대. 그레이드가 등급이죠. 맞죠? 그럼 그레이딩은 뭐겠어? 등급 매기기예요. 점수 내기. 점수 매기기. Practice는 뭐겠어? 관행 관습이지. 그러니까 전통적인 그레이딩, 등급 매기기 관습에 의해서 위반이 되어진대. 음, 이 원리가. Because 왜냐면은 몇몇 학생들은 여기기 때문이죠. 그래서 find는 오형식이기 때문에 뭐뭐라고 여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 가짜 목적어고 얘는 목적격 보어고 얘가 이제 진, 진목적어가 되겠죠? 자, 여기기 때문이래. 어떻게? 쉽게 여기기 때문이래요. 당연히 목적격 보어니까 누구 쓰면 안 돼요? 부사 쓰시면 안 됩니다. 목적격 보어기 때문에. 근데 뭘 쉽게 여기느냐? 얻는 거, 얻는 거. 뭐를? A나 and B를. 이거 얻는 거 너무 쉽게 여기기 때문이래. 됐죠? Whereas 반면에 다른 학생들은, 다른 사람들은 믿어요. 뭘 믿느냐? 그들이 have 가지고 있다는 little chance니까 기회가 거의 없다고 믿는 거야. 무슨 기회? 어떤 학업적인 성공의 기회를. No matter what. 뭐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무엇을 하던 간에 하고 닫히면 되겠다. 일단 여기서 음, 여기서 닫고요. 부사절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일단은 이거 빨리 머릿속에 정리합시다. 정리. 정리를 해봐. 일단 학생들은 무언가를 성취하는 데 있어서 너무 쉬운 시간을 가지면 안 돼. 쉬우면 안 돼. 쉬우면. 근데 이 원리가 위반이 되네. 전통적인 점수 매기기 관행에 의해서. Because 왜냐면은 몇몇 학생들은 음, A나 B 받는 것을 쉽다고 여기기 때문인 거지. 어, 쉽다고 여기기 때문이래. 이게 중요한 거야. 쉽다고 여긴대. 누구 같은 애들이야? 근데 몇 점 나왔냐? 아, 망했어. 몇인데? 일. 근데 왜 망해? 구십일에 일이잖아. 쪽팔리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알겠죠? 이런 애들인 거야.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야, 이거. 이 부분이. 알겠죠? 이거 부정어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지 않기 때문에라고 하면 안 돼. 쉽다고 여기니까 위반되는 거야. 쉽다고 여기니까 위반되겠지. 왜? 분명 위에서는 뭐라 그랬어? 쉬우면 안 된다 그랬잖아. 쉬운 시간 가지면 안 되는데 얘는 쉽대. 됐죠? 위반되는 거야. 여기까지 질문 없죠? 그리고 whereas 반면에 또 다른 사람들은 뭐라 믿느냐? 그들이 그들이 무엇을 하던 간에 학업적인 성공에 대한 기회가 거의 없다고 믿는 거지. 됐죠? 그래서 little이에요. A little 쓰면 안 됩니다. 기회가 거의 없대요. 질문. 자, 그러면 no matter what은 해줘야겠죠? 자, no matter what이 두 가지로 쓰여요. 하나는 뭐죠? 하나 뭐야? 선율이 no matter what 두 가지로 바꿀 수 있잖아. 하나는 뭐지? 채은이 뭐야? No matter what 뭐로 바꿀 수 있어?
How?
뭐?
네?
왜?
저, 저 뭔데요?
No matter what 이거 복합관계 대명사라고 하잖아. 이거 뭐로 바꿀 수 있어? 두 가지로 바꾸잖아.
No matter which.
아니, no matter what을 no matter which로 왜 바꿔?
Whatever. Whatever. Whenever.
Whatever.
아.
또
Anything that.
얘로 바꿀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지금 no matter what을 anything that으로 바꾸고 whatever로 바꿀 수 있어. 그러면 they do는 그대로 써줍시다. They do를 쓸 거야. 됐죠? 자, 근데 생각을 해봐. 음, anything that으로 쓰이잖아, 만약에. 그럼 얘가 관계대명사거든. 얘가 요렇게. 그래서 이 anything이라는 선행사를 꾸밀 거예요. 그래서 이 anything that은 이 선행사가 명사기 때문에 어떤 절로 가느냐? 명사절로 사용되는 거야. 명사절. 뭐, 명사절로 사용이 되는 거야. 예를 들면 봐봐. Whatever를 저 no matter what을 풀었다고 쳐봐. Anything that you want라고 썼어.
뭐?
그럼 얘가 목적격 관계 대명사겠죠? 네가 원하는 어떠한 것, 얘 선행사야. 선행사 품사 뭐야? 명사지. 그럼 이 명사니까 얘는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명사절로 쓰인단 말이야. 명사절로. 됐어? 근데 여기서는 명사가 올 게 없어요. 그들은 기회를 거의 갖지 못해. 그들이 무엇을 하던 간에. 이건 무슨 절로 갔어요? 딱 보니까 부사절로 갔죠. 부사절. 얘가 부사절입니다. 얘. Whatever. 그러니까 no matter what을 가지고, 아, 잠깐만. 아, sorry sorry. 원래, 아, sorry, 이렇게 가야지. 원래는 whatever이야. Whatever. 여기에서 anything that으로 가는 거고 anything that 얘는 이제 명사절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whatever이 뭐로 간다? No matter what으로 가요. 얘는 뭐로 간다? 부사절로 가는 거야. 뭐뭐이든 간에 이렇게. 됐어? 즉 여기서는 그냥 쉽게 해준 거네. 어, whenever, whatever를 내가지고 얘가 둘 중에 뭘까요? 이게 아니라 그냥 대놓고 그냥 no matter what으로 풀어줬네. 그쵸? 그래서 no matter what이 부사절로 쓰이는 거예요. 부사절로. 뭐뭐이든 간에. 얘는 선행사가 명사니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도 쓰일 수 있겠죠? 그래서 명사절로 가는 게 맞고요. 이거를 다 퉁칠 수 있는 건 whatever로 갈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이 no matter what 뭐로 바꿔도 돼?
Whatever로 바꿔도 된다라는 거지 지금. Academic success whatever they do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무조건 의문사 what이든 관계대명사 what이든 영어에서 what 뒤에는 무조건 뭐 나온다? 불완전해야 돼. 어쨌든 what이고 어쨌든 what이니까 they do 하고 목적어 없어요. 됐죠? 자, 그러면 여기 두 분류의 사람이 있네, 학생들이. 한 놈은 뭐예요? 야, 쉽잖아 라는 놈이 있고 한 놈은 뭐야? 자기는 공부적인 성공을 얻을 기회조차 거의 없었어 라고 생각을 하는 두 가지 종류가 있네요. 여기까지 됐죠?
근데 별표 세 개가 뭐예요?
아, 별표 세 개? 아, 그냥 의미적으로 좀 헷갈려 할까봐. 도대체 왜 위반되냐는 거지. 이 원리가 뭐야? 이 원리, 맨 처음에 원리. 어떤 보상을 쉽게 얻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게 이 원리거든. 근데 이 원리가 위반이 되는 거지. 그 위반에 대한 이유가 뭐예요? 학생들이 A 따기, B 따기를 너무 쉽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치? 어, 그래서 그냥 내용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별표 쳐놓은 거예요. 음. 됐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상황에서 자, neither 부정어 땡땡땡 nor 땡땡땡 그 다음에 동사 are likely to 요거 their best efforts 나왔네요.
잠시만.
자, neither A nor B네. Neither A nor B. 그러면 A, B 둘 중 하나가 아닌 거야? A, B 둘 다 아닌 거야?
둘,
둘 다 아닌 거예요. 둘 다 아니야. 자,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 방금 얘기하지 않았어? 두 명 나왔잖아. 한 놈은 뭐야? 아이, 일 등급 따기 쉽지. 한 놈은 뭐야? 야, 나는 공부의 기회조차도 없었어. 이렇게. 됐죠? 지금 둘이 나왔어. 둘이 나왔는데 여기 나오잖아. 그래서 high achievers가 누구야? A 따는 거 쉽다고 여기는 애들. Low achievers는 누구야? 기회조차 없었다는 애들. 얘네를 나타내잖아. 총 두 가지 부류가 있는 거야. 요 두 부류 때문에 이게 위반이 된다라는 거고 위에 원리가. 됐죠? 그러면은 되게 높은 성취를 얻는 사람과 낮은 성취를 얻는 사람 둘 다예요. 둘 다 부정이니까 얘 부정해 주시면 되겠죠? Likely to 뭐 할 가능성이 없다? 발휘할 가능성이 없대요. 이 단어 되게 중요하죠? 무언가를 발휘하다예요. 뭐를 발휘할 수 없어요? 또는 어떤 영향력 같은 거를 행사하다라고도 씁니다. exert가 무언가를 발휘하다, 행사하다 같은 거. 그들의 최선의 그 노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야. 이유가 뭘까? 너무 쉬운 사람들은 쓱 해도 딱 나와. 노력, 아, 노력하고 싶었는데 씨, 또 일 등급이네.
그치? 그리고 점수 낮은 친구들은 뭐야? 이미 난 글렀어. 난 안 돼. 난 쓰레기야. 쓰레기가 좀 그렇고. 나는 해도 안 돼. 이미 늦었어. 이렇게 하니까 노력을 할 마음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긴다라는 거지. 됐어요? 결국 이 글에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노력입니다. 노력. 노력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근데 요 두 놈들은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각자 이유가 있죠. 자, this 이것은요 is one reason. 하나의 이유거든요. 무슨 이유냐? 왜? Why가 이제 관계부사로 이어주는 거야. 가주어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뭐가? 진주어가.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 가지 이유라는 거야. 이게 한 가지 이유.
쌤.
무슨 어?
화장실 갔다.
어, 다녀오세요. 어, 이게 이유라는 거야. 무슨 이유? 중요한 이유지. 뭐? 보상해 주는 거. 보상. 누구한테? 학생들 학생들에게 보상하는 이유예요. 뭐에 대해서 보상하는 거야? 노력에 대해서 보상하는 거야. 노력. 노력에 대해서 보상을 하는 거지. 그리고 또 뭐에 대해서 보상하는 거예요? For doing better. 더 잘하는 거에 대해서 보상하는 거야. Than 뭐보다? They have done in the past. 그가 그들이 과거에 해왔던 것보다. 그리고 or for making에 대해서 보상을 하는 거지. Progress, 진보. 됐어요? 자, 지금 보상을 해주는 거야, 학생들한테. 첫 번째, 그들의 노력에 대해서. 두 번째, doing better. 더 잘하는 거에 대해서. 뭐보다? 그들이 have done. 과거에 해왔던 것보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야? Making progress. 뭔가 발전하는 데 있어서 보상을 해주는 거지. 보상. 됐죠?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뭐라기보다는 only for getting 얻는 거라기보다는 뭐를? 높은 점수를. 이런 거 하지 말자는 거야. 알겠죠? 높은 점수 받았으니까 보상 이게 아니라 어 노력했네, 좀 발전했네, 그래도 너 이전보다 조금 나아진 것 같네, 거기에다 보상 때리자는 거야. 그러면 학생들이 뭐 하겠어? 노력하겠지. 알겠죠? 결국 또 뻔한 소리야. 자, 예를 들면은 학생들은 can build 무언가를 만들 수 있거든요. 포트폴리오 만들 수 있어. 뭐의 포트폴리오입니까? Composition. Composition이 뭐예요? Composition이 뭐야?
컴 컴포즈 커피.
어, 컴포즈 커피가 그 커피예요. 뭐 하는 커피야?
작곡.
작곡하다예요. 그 compose 내가 말했잖아. 컴포즈 커피 홈페이지 들어가면 커피를 작곡하다라는 말이 써 있다니까. Compose가 작곡하다야. 구성하다라고. 작곡하다, 구성하다. 나도 궁금해서 들어가 본 거야.
대박.
어. 근데 composition이 결국은 음악에 있어서는 작곡이에요. 음악에 있어서는. 근데 어떤 문학에 있어서는 그 작문입니다. 작문. 두 가지가 있어요. 구성이라는 뜻도 있고 구성하다에서 왔으니까. 그리고 무언가를 음악에 있어서는 작곡하다. 그리고 일반적일 때는 학업 같은 데서는 작문, 작문 수업하는 거, 영작 같은 거. 이해됐죠? 여기선 작문이 좋겠죠. 음악 내용이 아니니까.
작문에 대한 포트폴리오도 만들고요. 프로젝트 포트폴리오도 만들고 보고서에 대한 포트폴리오도 만들고 그리고 다른 일에 대한 포트폴리오도 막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얘가 일 번 동사, 그 학생들은 또 뭐 하는 거야? Can then 뒤로 나서 see, 볼 수 있는 거지. 뭘 볼까요? 여기서 어떻게 그들의 그 어떤 수행 같은 게 지금 향상되고 있는지를 보는 거야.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이걸 보는 거지. 쭉쭉쭉쭉 올라가는 거. 됐죠? 결과를 보지 않는다라는 거야. 과정을 보겠다. 결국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보겠다. 이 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 모든 학생들은 뭐한다? equally, 동등하게 할 수 있어요. 네요. 뭐 하는 걸 할 수 있어요? 성취하는 거 할 수 있어. 뭐를? 높은 점수를 이라고 했는데 앞에 not이 왔으니까 부정하면은 모든 학생들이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가면 되겠죠? 간단하죠? But 하지만 그 모든 학생들은 all students가 그 추려 그 줄여진 거예요. 모든 학생들은 동일하게 뭘 할 수 있다? 발휘할 수 있어요. 뭐를? 노력을. 어렵지 않지? 뭐 하면서? 분사구문. Exceeding이 뭐야? 초과하면서. 넘어서는 거야. 초과하는 거지. 뭐를? 그들의 자신의 과거 수행을. 수행력 같은 거지. 이걸 초과해야지. 그쵸? 이거 어, 고등학교 이 학년 지금 시험 범위에 이거 나왔어. 이거 나오니까 기억이 나네. 이거에 대한 유의어가 이거로 나왔거든요. 지금 광남 고이. 이거 적어두세요. 요거의 유의어가 얘로 나왔어요. 어저께 수업했을 때 이거 나한테 안 물어봐가지고 혼났거든.
Surpass.
어. 질문을 안 하는 거야. 단어 질문을. 너 이거 알아? 그러니까 모른대. 혼나야지.
헬스장이 뭐야?
능가하다.
능가하다, 초과하다. exceed가 초과하다, 넘어가는 거잖아.
능가하다.
됐죠? 어. 자, 또는 얘 이 번 분사구문이야.
뭐라고?
이 번 분사. 얘 일 번 분사구문. 그 다음에 얘가 이제 or 이 번 분사구문.
너가 웃겨, 웃는 게 웃겨.
분사구문. 자, 뭐 하는 거예요? Making progress. 뭔가 발전을 하는 거죠. So, 그래서 these, 이러한 것들은 종종 better, 더 나아요. 더 낫대. 그리고 more equally available. 모두 동일하게, 얘 부사 써야겠죠? 얘가 형용사니까 모두 동일하게 더 뭐 할 수 있다? 이용 가능할 수 있대요. 이용 가능한 기준이라는 거지. 됐어?
네.
그 다음에 on which to base reward 하고 닫아줍니다. 어, 마지막에 나왔어. 자, 그럼 여기서 these가 가리키는 게 뭘까요? 이러한 것들은 종종 더 나아요 라고 했어. 이러한 것들이 종종 더 낫대.
자, 그러면은 이거 비교가 누구야? 높은 점수 받는 것보다 이거잖아. 그치? 높은 점수 받는 것보다 이러한 것들이 더 좋아요 라는 거이기 때문에 어 이거 쓰시면 돼요. 만약에 이러한 것들이 가리키는 게 뭐냐? 모든 학생들이 뭐 할 수 있어? 일 번 노력을 할 수 있고요. 이 번 그들 자신의 과거 수행력을 넘어설 수 있고요. 삼 번 발전을 할 수 있어요. 하나, 두 개, 세 개. 이가 요 세 개가 these야. 이러한 것들이 훨씬 더 낫다라는 거야, 종종. 베러, 더 낫다. 그리고 얘네들은 전부 다 더 동일하게 이용 가능한 기준이 되겠죠. 뭐의 기준입니까? 전치사 플러스 which, 그 다음에 to부정사. 어, 이거는 여러분들 중간고사 때 한번 해줬었던 것 같아요. 중간고사 때 태종고랑 같이 했을 때. 어, 여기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올 때가 있어요. 가끔씩 희한하게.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올 때가 있는데 어려워할 거 없어. 관계대명사 나오고 to부정사 나올 때 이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를 to부정사 형용사처럼 꾸며주시면은 끝나는 겁니다. 볼까? To base reward야. 보상을 베이스하는 거지. 베이스가 동사로 뭐겠어? 두는 거야. 얘를 두는 거야. 그러면은 얘 명사 누구야? 더 동일하게 이용 가능한 기준이지. 기준. 그럼 여, 얘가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됐죠? 그리고 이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네? 그럼 전치사 원래 어디 썼을까? 여기 썼겠네. 그러면은 베이스 둡니다. 보상을 어디다가 on B, B에다가 A를 B에다 두는 거 아니야? 맞죠? 그럼 해석하면 뭐야? 보상을 보상을 둘 수 있는, 보상을 거기에 기반에 둘 수 있는 기준, 이렇게 형용사로 꾸며줄 수 있다는 거예요. 보상을 기반으로 둘 수 있는 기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는 base reward on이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based라고 외우지 않아? 뭐뭐에 기반하여?
네.
based는 무조건 전치사 누구랑 짝꿍이야? on이랑 짝꿍이거든. 리워드 보상을 둔대잖아. 기반을 어디다가 on 땡땡에 놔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원래 on 있었는데 앞으로 땡긴 것 뿐이라고. 이해돼? 그래서 on which to base reward 써주셔야 돼요. 됐나요?
네.
그리고 이러한 명사 이렇게 꾸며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질문. 자, 지금 한번 훑어봐. 빨리 넘어가지 말고 한번 훑어봐. 야, 놓친 거 있다.
그러니까 음, 음,
선생님 삼 분만 쉬면 안 돼요?
응?
삼 분만 쉬면 안 돼요?
일단 이거 먼저 다 풀, 이거 훑어보고 질문 없으면은.
네.
아니 아까 These가 뭐라고?
These 이러한 것들이 더 낫다. These가 가리키는 거는 얘지. 첫 번째 뭐야? 이거 노력 행사하는 거. 그 다음에 뭐야? 그들 과거 수행력 수행보다 더 넘어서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발전하는 거. 이러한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거야. 뭐보다? 그냥 점수 높은 점수 나오면은 보상 주는 거보다. 이런 거에다가 보상을 주자는 거야. 왜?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이유가 뭐야? 이거 위에 나오잖아. 딱 비교 구문이잖아. 모든 학생들은 뭐 할 수 있어? 높은 점수를 다 받을 수 있어, 없어? 못 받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기준에 어긋나는 거야. 형평성이 안 맞아. 근데 점수가 높든 점수가 중간이든 점수가 낮든 모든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건 뭐야? 이거 정도는 다 할 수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게 더 낫다. 됐나요? 어. 채연이 없어요? 괜찮아? 어. 하연이도? 알겠어요. 자, 일단 삼 분만 좀 쉬세요.